안녕하십니까? Elite Prep KC Korean Community 유튜브 채널의 앤딜리입니다. 구독과 알람을 눌러주시면 새로이 업데이트되는 소식을 바로바로 전달받을 수 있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Self Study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Self Study가 무엇인지 또 왜 Self Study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Self Study란 AP 과목 중 학생에게 조금 쉽다고 생각하는 과목들을 학교 밖에서 AP 수업을 듣지 않고 AP 시험만을 학생 혼자서 준비해서 AP 시험 점수만을 획득하고자 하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대학 지원 시 AP 시험 점수도 optional, 선택사항으로서 에이피의 좋은 점수 오 점 만점에서 삼, 사, 오 점의 점수를 제출하면 대학 지원 시 별도의 엑스트라 점수를 받게 돼서 대학 합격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이는 좋은 선택이긴 하지만 더 중요한 한 가지 사항을 놓쳐버리는 큰 실수를 하는 것입니다. 바로 AP 수업을 들어서 받을 수 있는 A 학점, grade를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. 또한 생각외로 AP 시험을 봐서 오 점 만점에서 삼 점, 사 점, 오 점을 받으면 대학에서 A를 받아 합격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부모님들도 간혹 계신 것 같습니다. 이는 잘못 이해하신 것입니다. 물론 AP 시험에서 삼 점, 사 점, 오 점을 받으면 합격에도 약간의 도움이 되기는 하지만 AP 시험의 더 크고 중요한 역할은 대학 합격 후에 대학 학점으로 인정을 받아 졸업 시 좀 더 빨리 졸업할 수 있고 혹은 double major도 공부할 수 있는 좋은 점이 있다는 것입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요. 대학 지원 시 first priority, 제일 중요한 항목인 학생의 지피에이를 올리는 데 필요한 A 학점을 받을 수 있도록 Self Study를 하더라도 학교 밖에서 커뮤니티 칼리지나 혹은 저희 Elite Open School과 같은 second high school에서 수업을 신청해서 Self Study를 하면 AP 시험 점수와 함께 대학 지원 시 제일 중요한 항목인 A 학점도 함께 받게 돼서 대학 합격에도 도움이 되고 합격 후에는 대학에서 공부를 할 때 학점으로 인정을 받아서 대학을 빨리 졸업할 수 있거나 말씀드린 대로 double major도 공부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꼭 누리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도 저희 엘리트는 자녀들이 원하는 대학에 진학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